김용빈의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의 인기와 그 가능성. 미스터트롯 시즌 삼가 방송되면서 김용빈이라는 새로운 트로트 스타가 탄생했다. 그의 인기는 날로 커져가며 많은 팬들 사이에서 그가 결승에서 우승할 것이라는 예측이 이어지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김용빈의 인기 상승 이유와 그가 미스터트롯에서 결승 진출 및 우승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보겠다. 김용빈의 팬카페는 경연이 시작되기 전 약 일 점 사영영 명이었으나 지금은 팔 점 영영영 명 이상으로 급증했다. 이는 그가 방송을 통해 보여준 실력과 매력 덕분이다. 특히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진지한 열정과 무대에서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여러 차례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다. 그가 방송에서 선보인 무대는 심사위원들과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으며 그의 팬층은 빠르게 확장됐다. 미스터트롯의 결승에 다가갈수록 김용빈의 인기와 그의 팬들이 보여주는 열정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위 심사위원들, 특히 장윤정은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김용빈의 무대에 대해 섹시하고 윤기가 있다 고 평가했으며 그에게 국가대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도 남겼다. 이는 김용빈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의 무대에서의 매력까지도 인정받았다는 뜻이다. 장윤정의 평가는 김용빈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각인시켰다. 이러한 평가들은 김용빈의 인기를 더욱 상승시키는 원동력이 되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우승 후보로서의 가능성을 높여가고 있다. 대중들은 그의 음악적 역량과 성숙한 무대 매너를 인정하며 그가 결승에서 일 위를 차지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특히 김용빈은 이십일 년차 가수로 트로트를 어린 시절부터 해왔기 때문에 그의 트로트 실력은 이미 검증된 바 있다. 이와 같은 경력 덕분에 그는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닌 이미 완성된 아티스트로서 주목받고 있다. 경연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김용빈은 현재 중간 순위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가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 또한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브랜드 평판 지수도 상승하고 있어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분석이 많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여러 자료를 분석한 결과 그는 이미 사 위에 올랐으며 그 위의 가수들인 임영웅, 박지현, 이찬원 등과의 차이는 크지 않다. 이들 모두 미스터트롯 시즌 이에서 우승 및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이다. 하지만 김용빈은 현재 진행 중인 경연에서 이러한 유명한 가수들을 제치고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
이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에서 우승할 가능성을 크게 높이는 요소로 작용한다. 그의 인기 상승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경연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김용빈은 이러한 경쟁 속에서도 여전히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더욱 성장하고 있다. 김용빈의 인기 상승은 단순히 미스터트롯 시즌 삼 위 경연을 넘어서 그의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증대시키고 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우승한다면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더욱 큰 발판을 마련할 것이다. 또한 미스터트롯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이나 후속 예능에 출연하면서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간다면 그의 인기는 더 높아질 것이다. 그는 이미 트로트 시장에서 대세로 자리 잡은 임영웅을 제외한 여러 트로트 스타들과 비교할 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신인이다. 현재까지도 그는 큰 경쟁자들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가 미스터트롯에서 우승을 차지한다면 제이 위 임영웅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단순한 경쟁자가 아닌 앞으로 트로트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미칠 가능성이 높은 아티스트이다. 그의 팬들이 급격히 증가한 것은 그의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지한 태도와 매력 덕분이다. 또한 심사위원들의 극찬과 대중의 응원 속에서 그는 결승에서 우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김용빈의 인기는 단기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그의 노력과 실력의 결과물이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트로트 시장을 이끌어갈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